내 양심은 다른 사람의 의견보다 더 큰 무게를 가진다. 내 양심은 다른 사람의 의견보다 더 큰 무게를 가진다. 깨끗한 양심보다 더 나은 베개는 없다고들 한다. 이것은 사실인 만큼 아주 간단하며 심리적인 생각들이 자신에 대한 인식과 언제나 균형과 조화를 추구해야 하는 자신을 둘러싼 세상에 대한 인식을 구성하기 때문이다. 당신이 말하고 행하는 모든 것들이 당신의 핵심 가치와 동일선상에 있을 때 단순한 조화의 지점을 달성하는 것은 당신의 깨끗한 양심이 다른 사람의 의견과 압박보다 더 큰 무게를 가진다는 것을 의미한다. 물론 깨끗한 양심을 가지기 위해서는 종종 당신을 특정 환경이나 사회적 단체에서 제외시킬 수도 있는 개인적인 싸움을 겪기도 해야 할 것이다. 이 친밀하고 강력한 정신의 요소는 당신을 다양한 단계를 경험하게 만들며 그렇게 해서 조금씩 어떤 것이 중요하고 어떤 것이 덜 중요한지 이해하기 시작하도록 해준다. 오늘은 이 점을 한번 되돌아볼 것을 제안한다. 깨끗한 양심의 힘. 어떤 사람들은 이것을 가지고 있지 않다. 어떤 사람들은 양심이 변하지 못해서 밤에 잠을 잘 수가 없다. 용서받지 못했고 나쁜 행동을 하고 돈을 빚지고 있으며 그들에게 어떤 것이 요구될 때 포기를 하거나 도망쳐버린다. 의심할 여지 없이 이 사람들은 이 심오하고 복잡한 불편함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복잡하지만 흥미로운 양심의 개념. 양심을 연구한 전문가들 중 한 명은 윌리엄 제임스였다. 십구 세기 후반의 이 유명한 철학자이자 심리학자는 헨리 제임스의 형제였으며 양심이 세 가지 요소로 나누어질 수 있다는 개념을 확립했다. 실증적인 자아, 여기서 우리 자신으로서 우리에게 제공하는 모든 측면을 찾을 수 있다.
이것은 우리의 자존감이 생성되는 곳이며 더불어 우리 자신이 무엇인지, 우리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우리가 고통으로 인해서 피하는 것은 무엇인지도 같이 생성한다. 순수한 자아. 이것은 좀 더 정신적이고 친밀한 차원이다. 이것은 우리가 항상 인식하고 있지는 못하는 우리가 누구인가에 대한 더 깊은 부분이다. 이것은 발생한 어떤 일이 좋지 않은 것이다 라고 말해주는 본능이며 당신이 반드시 반응해야 하는 종류의 것이다. 변화의 자아. 여기서는 때때로 당신이 성격과 의식으로 특정 측면을 통합하는 새로운 방법을 발견하기도 하는 그런 라이프 사이클의 변화를 찾을 수 있다. 사람들은 매일 성장하고 있으며 경험을 얻고 있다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말자. 의식은 이런 측면들의 인식하기 힘든 조합들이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변할 수 있는 당신만의 가치의 시스템을 가지고 있지만 또한 예를 들면 어떤 상황이 불합리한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도와주는 내부의 나침반과 같은 것을 가지고 있기도 하다. 자신의 양심을 듣지 않는 것의 위험. 윌리엄 제임스 덕분에 우리는 의식이 당신의 존재에 뿌리를 내리고 있으며 당신을 인도하고 당신을 변하고 배울 수 있게 해주며 무엇이 옳고 그른지 구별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이 시점에서 당신은 왜 어떤 사람들은 그들의 양심의 목소리를 듣지 않고 행동하는 것인지 의아해할 수도 있다.
No, I'm not a writer.
Okay.
여기에 몇 가지 가능한 이유들이 있다. 외부의 세계에 더욱 집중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이 말하는 것이나 다른 사람들을 기쁘게 하기 위해 필요한 것에 의해 인도되며 자신에게 귀 기울이지 않는다. 우리의 양심이 외부 요소들보다 더 낮은 무게를 가지게 되면 방치, 불편함, 행복의 부족, 자존감의 문제 등을 유발하게 된다. 반면에 누군가는 다른 사람에 대한 고려는 거의 없이 순수하게 이기적인 방법으로 자신만의 이익에 집중할 수도 있다. 당신도 알다시피 의식은 당신의 가치와 당신에게 옳고 그름을 말해주는 거의 본능적인 본질에 의해 형성된다.
하지만 숭고하고 존경할 만한 것의 가치나 이해 없이 자신만의 안녕을 찾고 있기 때문에 자신의 양심에 귀 기울이지 않는 사람들도 있다. 당신의 양심의 목소리를 듣는 법을 배우자. 당신의 양심의 목소리를 매일 듣는 것보다 더 건강하고 삶을 풍부하게 해주는 것은 없다. 자신이 해오던 것이라고 말을 함으로써 당연하게 받아들일 수도 있으며 당신의 삶은 당신의 행동이 당신의 본질적 가치와 일맥상통할 때 감지하기 힘든 조화를 따라 움직이게 된다. 하지만 때때로 다른 사람의 의견이 당신의 발목을 잡을 수도 있으며 일반적인 지식이나 사람들이 당신에게 기대하는 것들도 그럴 수 있다. 그럴 땐 이 간단한 방법들을 기억해보자. 당신의 양심이 가라고 말한다면 멈춰 있지 말자. 당신에게 말을 하고 사실을 말하라고 한다면 거짓을 말하지 말자. 자신을 보호하라고 말한다면 도망치지 말자. 당신에게 그 자리에 남아서 도우라고 말한다면 떠나지 말자. 당신에게 위험을 감수하라고 말한다면 두려워하지 말자.